예, 가재도 등을 돌리는 가재 뉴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집이 좀 낡아서 그런지 어디 밖에 나갔다 집에 들어오면 지네들이 집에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주 편하게 있길래 아, 이게 지네 집인 줄 아네? 뭐 이렇게 지네하고 대화도 나누고 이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뭐 가만 보면 정치권이나 이런데 LH공사 이런 분들도 뭐 국민들이 맡겨놓은 돈을 지네 돈처럼 쓰는 뭐 경향들도 있고, 아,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에 지네 얘기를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요즘 한류 한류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영어의 어원이 한국어에서 비롯됐다는 이런 뭐 얘기, 학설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를테면 파이어 같은 파이어 불. 근데 예전에 이제 양반집에서 불이 났는데, 그 양반들이 이렇게 호들갑을 떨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야, 불이야! 뭐 이렇게 호들갑을 떨 수가 없으니까, 점잖게 불화자를 써가지고 파이어 파이어 이렇게 했는데 외국인들이 보고 아, 이게 불이 났으면 이게 파이어라고 하는구나 라고 했다는 설이 있고요. 그 예전에 이제 미국 대통령이 한국에 와가지고 아침에 달리기를 해서 알려졌던 조깅이라는 단어도 그 유래가 한국에서 유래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다리 족자에 현재 진행형 ing를 붙여가지고 조깅. 그러니까 다리가 이제 현재 계속 진행되고 있다. 뭐 이런 의미에서 그러니까 그분들이 그때는 이제 뭐 서양 사람들이 워낙 이제 문화도 좀 사실 좀 늦고 미개하기 때문에 뭐 단어들이 많지 않은데 그런 식으로 이제 하나씩 만들어갔다는 얘기가 있고요. 외국에서 뭐 영어에서 보면 좋다 이럴 때 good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이제 선교사가 한국에 들어왔다가 good하는 걸 보고 야, 어떻게, 야, 이게 작두를 타고 돼지를 막 세우고 이러네. 정말 괜찮다. 이랬는데 그걸 보고 이제 아, 뭔가 좋고 이렇게 뭐가 좋아지고 기분이 좋으면 good이라고 하는구나 라고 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예. 죄송하고요. 그래서 서승만 형님이 그런 유행을 남기셨나 봅니다. Good입니다요.